전체 문법 수업 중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어. 난 진짜 내 이름을 걸고 얘기한다. 바로 첨가어적 특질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실질적인, 실질적인, 그러니까 실제, 구체적인 의미가 있는 말에 형식 형태소가 결합하여 형식적인 말, 형식 형태소가 결합해서 문법적 역할이나 관계를 나타내는 말을 첨가어라고 합니다. 그 첨가어 중 대표적인 말이 바로 우리 한국어야. 알겠습니까? 수연이 밥을 먹었다 라는 문장이 있어. 자, 여기에서 이제는 다 알겠지만 문장의 주어가 뭐지? 수연이야. 그 이유는? 아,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은 문법을 좀 아는 놈인데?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거야. 그죠? 지금 주원이가 뭐라고 했냐면 수연이가 주어인 이유는 수현이라는 말 뒤에 주격조사 이가 결합했기 때문이다. 그러면 우리 국어가 첨가어적 특질을 갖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왜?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수현이 뭐야? 실질적인 의미를 가진 말이잖아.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이, 사실 이때 이는 실질적인 의미는 없다고 볼 수가 있어. 그러나 뭐는 있어? 문법적인 의미는 있다고 볼 수 있겠지. 이런 이를 우리 국어에서는 형식 형태소라고 하는데 이 이라는 형식 형태소가 붙었기 때문에 수연이가 이 문장에서 주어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비교 한번 해볼게. 자, I love you. 자, 옛날에 이런 노래 있었는데. 알지, 아린이? 아린이가 공감 능력은 조금. <laughs> 자, I love you가 있는데 여기에서 주어는 뭐야? I지. 그 이유는? 이미 답을 나놨지. 그냥 명사고 문장 앞에 뭐 정확히 얘기하면은 그 또 다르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명사고 문장의 첫머리에 있기 때문이거든. 그지? 그러니까 수연이 주어인 이유와 영어에서 I가 주어인 이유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이겁니다. 알겠습니까? 요 내용이 사실상 우리 국어 문법 그 자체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 이유를 한번 보자. 일 번. 내가 먹던 빵이 바로 그 빵이야. 그러면 내가 먹던 빵이 바로 그 빵이야. 빵이 빵이 이렇게 나와 있지. 조현아, 형태가 똑같다. 그렇다면 이 녀석들이 이 문장에서 하는 역할도 같을까? 이렇게 물어보면 <laughs> 왠지 아니겠지. 그러면 이때 빵이는 문장 성분이 뭐야? 주어야. 그러면 자, 왜 주어야?
그렇지. 이 빵이 할 때 이가 주격조사 이기 때문에 그냥 볼 것도 없이 빵이는 주어가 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요 뒤에 있는 빵이는 문장 성분이 뭐지? 아니, 빵이 빵이야. 성분. 자, 힌트는 주성분 중에 하나야. 이제 아린이 이번에 시험 범위지. 문장의 주성분에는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가 있어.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 국어에서 문장 끝에 있는 성분은 뭐일 가능성이 높아? 아리나. 그렇지. 서술어란 말이야. 근데 말이야. 우리 일반적으로 서술어라고 하면 동사나 형용사 같은 것들을 떠올려. 내가 예쁘다. <laughs> 자, 참 생각 따로 가지. 왜 하필 이런 예가 항상 떠오를까? 어? 자, 그 다음에 내가 밥을 먹다. 아, 형용사나 동사로 나타내는데 여기 보면은 빵, 빵은 명사란 말이야. 아니, 명사도 서술어가 될 수 있다는 말이잖아. 이게 서술어가 맞다면 명사에 어떤 말이 결합했기 때문에 서술어가 됐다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자, 주격조사 이가 붙어서 주어가 됐지. 그러면 얘 이름은? 얘 문법적 이름은? 뭐를 만드는 조사? 서술어를 만드는 조사, 서술격 조사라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형태는 같지만 문법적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한 놈은 주어가 되고 한 녀석은 서술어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너희들이 지금 제일 좋아할 상황이지. 내가 집에 가버리면 자동으로 오늘 수업 종료되잖아. 자, 선생님께서 집에 가셨어. 선생님께서 집에 갔어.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는 크게 틀리지 않았는데 왠지 이상하단 말이야. 한국인이라면 이게 왜 이상한 걸 다 안단 말이야. 그 이유는 어떤 차이 때문에? 어? 뭐? 자, 요렇게 통합되어 있을 때는 잘 안 보이거든? 자, 바깥으로 빼내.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 문법을 잘 공부하려면 형태소 분석이라는 걸 잘 할 수 있어야 되거든? 아직 형태소의 개념을 정확히 배우진 않았지만 형태소를 분석한다는 건 우리 국어가 첨가어적 특질을 갖고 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어떤 말에 어떤 특질이 있는지 알기 위해서 얘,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 갈갈이. 초등학교 때 뭐 했어? 개구리. 개구리 해부? 안 했을지 안 했을 수도 있지만, 자, 그것처럼 낱낱이 뭐 해야 돼? 개별 형태소로 나눠야 돼. 자, 내가 요걸 해줄게. 갔어는 가다라는 동사 어간에 아시라는 과거를 나타내는 시제 선어말 어미에 어라는 평서형 종결 어미가 결합되어 있는 말이야. 그러면 가셨어는 자, 가라는 동사 어간에 시라는 뭐뭐에, 어시라는 과거 시제의 서로말 어미에 어라는 평서형 존견어미가 붙은 거다. 그럼 우리 수학할 때 차이를 드러내기 위해서 뭐 해줘? 공통되는 거 빼주지. 그러면 빼줘. 어, 선생님 아시랑 어시랑 다른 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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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얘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모음 조화에 따라서 달리 선택되는 거지 문법적 기능은 같아. 자, 그 다음에 요것도 같지. 그러면은 요 말과 요 말의 차이는 뭐야? 시지. 자, 선생님께서 집에 갔어. 그러면 어때? 예의 버릇없는 녀석 이런 얘기를 듣는단 말이지. 그렇다면 이 시의 정체는 뭐야? 시의 문법적 역할은 뭐지? 뭐 해주는 거야? 시. 시. 이거 아니잖아. 뭐야? 선생님, 그렇지. 높임이란 말이야. 그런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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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높임에도 주체 높임, 객체 높임, 상대 높임 있는데 여러분들 아직 안 배웠죠? 대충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중학교에서는 정식으로 배우진 않았습니다. 우리 국어의 높임법은 삼 분법이야. 주체, 객체, 상대 높임법. 이때 주체 높임법이 뭐냐면 문장의 주어를 높이는 방법이거든. 자, 그러면 이때 시가 쓰인 이유는 주어를 높이기 위해서인 거야? 부사어를 높이기 위해서인 거야? 주어를 높이기 위한 거지? 그래서 시가 쓰였다. 그럼 주체 높임이 실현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